자, 오늘 먹을 라면은요, 농심에서 나온 부대찌개 면입니다. 이 라면 같은 경우는 나온 지가 제가 꽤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예전에 한번 먹었을 때 기억이 그렇게 좋지 않아 가지고 사 먹고 있지 않다가 오랜만에 편의점을 갔는데 편의점에서 투 플러스 원을 해가지고 이거를 또 안 집어 올 수가 없었습니다. 쿠팡으로 사면은 개당 천육백 원 정도 가격이 조금 높은 편인데요. 과연 천육백 원어치의 가격만큼 맛이 있을지, 예전에 제가 먹었던 별로 맛없던 그 기억은 잘못된 기억인지 다시 한번 끓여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끓이러 가 봅시다. 일단 물이 오백 밀리리터에 사 분 삼십 초간 끓이는 라면이에요. 국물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설명이 사골 육수에 햄치즈가 녹아든 진한 부대찌개 국물 맛, 소세지, 어묵, 김치, 파 등 풍성한 부대 건더기. 어, 이런 건더기가 있을까요? 제가 예전 기억으로는 그렇게 건더기 양도 많지 않았던 걸로 봤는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궁금하네요. 자, 면은 그냥 신라면이랑 거의 똑같아 보여요. 똑같아 보이고, 건더기, 오, 상당히 약간 묵직한데요. 어느 정도 들어있을지 건더기가 뭐 좀 꽤 풍성하긴 합니다. 뭔가 이게 뭐냐 이거 햄. 근데 진짜 햄, 근데 거의 잔만하게 들어있다. 햄. 햄이고, 이건 뭐냐? 이것도 햄이야? 이것도 햄 같고. 여기 오뎅이야? 아, 떡인가? 이거 떡이. <laughs> 떡이 이렇게 들어있네. <laughs> 개 귀엽네 이거. 아무튼 뭐 요 정도입니다. 라면에서 뭐 기대할 수 있는 천육백 원의 라면에서 기대할 수 있는 건더기 치고는 많은 건가요? 적은 건가요? 잘 모르겠네 이거. 그러면 일단 맛이 중요하니까 바로 끓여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물 먼저. 일단 끓이니까 아까 그 말랐던 햄 건더기들이 제법 보이기 시작하네요. 예, 물기를 좀 먹으면서 부피가 다시 살아났어요. 몸집이 커졌어. 국물 먼저. 음, 부대찌개 맛이 살짝 스쳐가는, 약간 부대찌개다라고 딱 먹었을 때 국물 맛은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살짝 스쳐가는 느낌. 부대찌개 맛이 살짝 스쳐가는 느낌. 라이트한 부대찌개 그런 느낌입니다. 그럼 면을 먹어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아, 뜨거워.
음, 면은 뭐 신라면 식감이랑 거의 흡사하고요. 야, 근데 면에는 생각보다 그 부대찌개의 느낌이 좀 살아있습니다. 부대찌개 라면사리 넣어 먹는 그런 느낌 조금 살아있는데 약간 깊은 맛은 조금 부족하다. 야, 조금 라이트한 부대찌개 그런 느낌이다. 진한 사골 육수 요런 느낌은 없어요. 그냥 조금 가벼운 부대찌개 스타일. 그리고 이제 오리지널 먹어봤으니까 부대찌개 느낌 또 살리려면은 치즈를 여기 이제 싹 녹여가지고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녹아라 치즈야, 녹아라 치즈야. 가격 생각 안 하면은 음, 맛은 좀 괜찮습니다. 음, 이 정도면은. 근데 햄라면은, 햄맛 나는 라면은 넘어야 될 절대 강자 일왕 한 명 있죠. 삼양라면을 넘어야 되는데 삼양라면의 벽을 넘기가 쉽지 않죠. 건더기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김치 건더기도 좀 들어있고 나쁘지 않네요. 김치 건더기가 큼지막하게 들어있어서 맛있네요. 자, 이 계란 노른자 치즈랑 같이 먹으려고 이거 딱 아껴놨습니다. 기가 막히게 이게 싹 터져 가지고 치즈랑, 와, 아, 진짜 맛있겠는데 개 뜨겁겠죠? 조심히. 와, 아, 짭짜름하면서 쿰쿰한 그냥 제다치즈 향이랑 고소한 이 계란 노란자까지 더해져 가지고, 아, 미쳤다. 이 맛은 진짜 미쳤다. 자, 한 번 더. 와, 뭐 녹진한 느낌이 싹 들면서 겁나 근데 좀 짜. 제다치즈가 이거 좀 짠 치즈랑 오, 짜긴 겁나 짜다. 입안에 고소하고 녹진한 게 이제 싹 들어오는 그 느낌은 와, 진짜 죽이네요 완전.
치즈를 확실히 넣으니까 이 부대찌개의 정체성이 음, 살아나는 느낌이에요. 아까는 그냥 부대찌개인데 국물이 너무 맑았어. 국물이 너무 맑은 국물이고 이제 치즈를 넣어가지고 국물이 살짝 꾸덕해졌죠. 그러니까 약간 부대찌개 느낌이 조금 더 납니다. 아, 어 근데 치즈 넣으니까 겁나 느끼하다. 노른자랑 같이 먹으니까 두 개는 못 넣겠네요. 너무 느끼해. 딱 한, 한 젓가락 했을 때 진짜 맛있었고 두 젓가락부터는 살짝 느끼해. 야, 이거 건더기까지 다 먹으려면은 아까 건더기가 되게 많이 들어있었는데 밥을 말고 싶은데 와, 국물이 약간 좀 그러기에는 조금 느끼한 면이 없잖아. 치즈까지 들어가지고 있지 않나. 그래서 밥은 말지 말고 이렇게 구석에서 사이드로 잘 모른 다음에 건더기 건져 먹고. 근데 뭐 오뎅 건더기 이런 거는 왜 들었지? 부대찌개에 오뎅을 넣었나? 이 건더기에 들어있는 햄은 너무 그 평범한 흔한 그 싸구려 햄 맛이고 그렇게 맛있진 않고, 김치 건더기들이 큼직큼직하게 썰린 게 그거는 게 좋네요. 그건 맛있어. 자, 오늘 이렇게 보글보글 부대찌개 라면 먹어봤는데요. 라이트한 부대찌개, 깊은 사골 육수 맛의 부대찌개는 아니고 가벼운 국물 맛의 부대찌개, 라면 사리를 푼 것 같은 그런 느낌. 충분히 먹을 만한 라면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들어간 햄의 퀄리티가 조금 싸구려 퀄리티 그런 맛이라서 조금 아쉽고, 햄 맛도 그렇게 좀 강하게 세진 않아요. 그래서 조금 아쉬운데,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한 천육백 원 정도 되면은 거의 프리미엄 라면인데 그 천육백 원에서 요 정도 맛을 낸다는 거는 좀 아쉽죠. 어떻게 보면은 햄맛 라면이니까 얘가 이제 삼양라면이랑 딱 비교를 해야 되는데, 아, 삼양라면을 이길 수 있을지는 과연 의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마트에서 투 플러스 원이나 이런 행사할 때 한번 집어보시고, 그 외에는 약간 그렇게 강추하는 그런 라면은 아닌 것 같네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재미난 라면 리뷰 다른 레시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